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입니다. 사람들은 성공하기 위해서는 힘쓰고 애쓰고 모든 것을 투자하여 노력합니다. 그러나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얼마나 힘쓰고 애쓰고 있을까요? 죽기 전에 예수님 믿고 천국 가면 되고 지금은 성공이 먼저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없으실까요? 세례 요한의 때부터 천국은 침노를 당하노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는다고 하여 천국에 들어가기 위하여 힘쓰고 애쓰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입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왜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힘써야 할까요? 주님께서 전한 천국 복음의 말씀을 듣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기 때문입니다. 주님 재림의 때에는 노아의 때와 같다고 분명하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 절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노아의 전한 말씀을 들었지만 겨우 여덟 명뿐이라고 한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들 중에 주님의 재림을 믿지도 않고 심판을 믿지도 않고 부활을 믿지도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주님께서 더디 오시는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라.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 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베드로후서 삼 장 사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당하지 아니하고 점도 없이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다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예수를 믿고 있다고 해서 천국에 다 들어가는 것으로 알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기적과 표적 가운데서 하늘의 양식과 생수를 먹고 가나안의 약속을 받고도 그들은 광야에서 다수가 멸망을 당한 것을 본보기가 되으라고 하였으며 끝까지 인내로서 결실하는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만 하면 한번 구원 영원 구원으로 천국에 들어간다고 하지만 주님께서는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주님, 우리는 주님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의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였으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셨습니다. 그들도 주님을 따랐으며 그 말씀을 들었지만 길거리의 믿음으로 말씀을 들었지만 들은 말씀을 빼앗긴 자들이라고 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모세를 통하여 약속하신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함을 받았지만 그들은 다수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멸망을 당하였다면 우리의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하나님의 기적과 표적을 체험하지 못하고 믿고 구름기둥 불기둥이 눈앞에 나타나지도 않고 구원의 확신조차 없는 자라면 어떻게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그러므로 성경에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히브리서 삼 장 칠 절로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이 미혹되지 않기 위하여 천국의 마음을 두고 마음이 완고하지 않게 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힘쓰고 포기하지 말고 적당주의에 빠져 미혹을 당하지 않게 하라는 것입니다. 천국문 닫혀지면 다시는 열려지지 않기에 살아있을 동안에 열려있는 천국문 들어가기를 힘쓰고 애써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말씀이 천국과 지옥에 대한 말씀이요 심판에 대한 말씀을 하셨으며 너희는 심판이 있기 전에 천국에 들어가기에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고 하시며 그 천국 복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영원한 천국에서 살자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문을 열어주셨고 그 문을 통하여 오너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천국으로 들어가는 자들이 적다고 하시며 너희들은 천국문 닫히기 전에 힘쓰라고 하신 것입니다. 설교 말씀 중에 천국과 지옥을 증거하지 않고 심판을 증거하지 않고 부활을 증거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윤리적이요 도덕적인 말에 불과할 것입니다. 주님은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것을 지키고 성공을 위해서 힘쓰라고 하신 적이 결단코 없으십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하시며 하늘의 것을 말씀하셨으며 땅의 것에 목숨을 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하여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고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사람의 말로 미혹당하지 않게 하십시오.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주 예수님, 우리에게 천국 복음의 말씀을 주시고 천국을 침노하여 빼앗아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신 말씀을 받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요 주님의 말씀만 들을 수 있는 길을 주소서. 한 달의 월급을 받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며 모든 것을 참고 인내하면서도 천국을 위해서는 힘쓰고 애쓰며 모든 것을 참고 인내하지 못함을 회개하게 하소서. 말씀을 받고 생명의 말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길거리의 믿음이 되지 않게 하소서. 마음이 완악하여 미혹당하지 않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사 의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님 재림의 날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자들로 준비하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